뛰어난 영업사원일수록 고객의 거절에 잘 응대하죠. 그런데 처음부터 잘했던 것은 아니고요. 몇 번씩이나 거절을 당한 후 그 거절을 분석해서 거절 패턴을 발견하고 자기만의 응대법을 연구하는데요. 그런데 이 거절의 패턴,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비슷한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패턴에 대응할 화법을 제대로 준비하면 훨씬 고객을 응대하기가 수월해지죠. 클로징을 할 때 가장 많은 거절 패턴 중 하나가 배우자와 상의해볼게요, 이건데요. 오늘은 이에 대한 그 거절 처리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째, 결정권 파악하기. 만약 이 거절이 클로징 때에 나왔다면 처음부터 잘못하신 거예요. 상담 초반에 누가 결정권을 갖고 있는지 미리 파악하고, 만약 배우자에게 결정권이 있다면 반드시 함께 만나셔야 합니다. 둘째, 거절을 위한 거절을 무마시키기. 그런데 상담 초반에 이 결정권이 만나는 고객에 있음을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배우자랑 상의하겠다고 하면 그 거절은 거절을 위한 거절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결정하기를 주저하는 거죠. 이때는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당연히 상의하셔야죠. 그런데 사장님께 말씀드리면 뭐라고 하실 것 같으세요? 그쵸, 맞습니다. 사모님께서 가족을 위한 일에 심사숙고하시고 결정한다는 거를 사장님께서는 너무 잘하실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더 중요하고 더 큰 일을 잘하시는 것 같아요. 사장님께 고민거리를 말씀하시는 것보다 사모님께서 결정하시고 설명드리면 사장님께서 너무 흡족해 하실 거예요. 여기 사인하시면 됩니다. 셋째, 숨은 불만사항 찾기. 또 무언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핑계거리로 배우자와 상의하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럴 땐 그 문제를 자리에서 해결해 주셔야 돼요. 고객님, 당연히 상의하셔야죠. 그런데 사장님께 말씀드리면 뭐라고 하실 것 같으세요? 비싸다고 하실 것 같으세요? 아마도 사장님의 마음을 사모님께서 제일 잘하실 거예요. 그럼 어느 정도면 사장님께서 흔쾌히 허락하실 수 있을까요? 아, 그 정도면 괜찮으세요? 그럼 이 부분을 빼고 그 정도의 가격으로 결정하시죠. 그럼 사장님도 매우 만족해 하실 거예요. 네, 여기 사인 부탁드립니다. 넷째, 배우자와 함께 만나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우자와 함께 만난다고 우긴다면 반드시 같이 만나서 말씀드리겠다고 이야기하세요. 고객이 매우 만족했다 하더라도 이 배우자를 직접 설득시키는 거는 힘든 일이거든요. 이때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사모님, 이 사모님께서 결정하신 부분은 만족하시는 거죠? 아마 사장님께서도 만족하실 내용일 거예요. 그런데 제 주변의 고객님들을 보면 남편분께 말씀드렸다가 언쟁을 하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 사모님께서 이 상품이 좋다는 거는 충분히 잘 아는데 상세한 부분까지 설명을 다 못 드리니까 배우자분께서 종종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만나 뵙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사장님께 말씀드릴게요. 그게 사모님께도 더 좋으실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물론 여기까지 오면 계약이 성사될 확률이 굉장히 낮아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도 포기하지 마시고 배우자와 함께 만나는 자리에서 꼭 클로징을 하셔야 돼요.
하석태TV 아직도 검색해서 보시나요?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아침 8시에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들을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석태TV는 세일즈맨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